병풍처럼 둘러싼 산맥 너머로 석양이 침잠하던 오월의 황혼, 춘천호 수면은 핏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었다. 나무를 캐던 처녀들의 비명이 호수를 가로질렀다. 물속에 직립한 나체의 여인, 목이 절단된 채 수초 사이에 서 있는 그 형상은 악몽 그 자체였다. 형사 박성근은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전율했다. 서른두 세의 피해자 이강순, 술집 접대부였던 그녀의 사지는 칡넝쿨과 새끼줄로 결박되어 있었고 거대한 석괴가 매달려 있었다. 이틀 후 발견된 두개골은 스웨터에 포장되어 있었으나 앞면은 원형을 식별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어 있었다. 경찰은 피해자의 전현 배우자를 포함한 삼 명을 긴급 수배했다. 하지만 모두 알리바이가 확증되었다. 수사는 미궁에 빠졌고 여론은 들끓었다. 그때 박성근은 피해자의 최종 행적에 주목했다. 마지막 목격 장소는 한 초라한 주막이었다. 사십오 세의 목수 겸 주막 주인 임동익. 그는 온화한 미소로 수사관들을 맞이했다. 그날 밤 손님이 많아 기억이 가물가물하오. 하지만 최기석 형사는 그의 손톱 밑 미세한 혈흔을 포착했다. 압수수색에서 결정적 증거가 출현했다. 주막 뒤편 토굴에서 발견된 혈흔 묻은 톱과 도끼, 그리고 피해자의 소지품들. 임동익은 결국 자백했다. 돈을 훔치려다 들켰소. 그래서 그의 진술은 냉혹했다. 범행 후 시신을 해체하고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호수에 유기했다는 것이다. 사 개월간의 치밀한 추적 끝에 사건은 종결되었다. 임동익에게는 살인, 시체유기, 횡령 등의 죄목으로 사형이 언도되었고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이십삼 일 서울구치소에서 형이 집행되었다. 하지만 이 참혹한 사건은 한국 범죄사의 토막살인이라는 섬뜩한 용어를 각인시켰고 이후 모방범죄의 단초가 되었다. 춘천호는 여전히 그 자리에 고요히 누워있다. 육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날의 비명은 아직도 수면 위를 떠돌고 있다. 현재 상황. 춘천호 토막살인 사건은 천구백육십오 년 발생한 대한민국 최초의 토막살인 사건으로 범죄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기록했다. 범인 임동익은 천구백육십팔 년 사형 집행되었으며 이 사건 이후 유사한 잔혹 범죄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었다. 현재까지도 한국 범죄학과 수사학 교재에서 중요 사례로 다뤄지고 있으며 당시 수사를 담당했던 형사들의 집요한 추적은 범죄 수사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사건 발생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춘천호는 평화로운 관광지로 변모했지만 이 사건은 여전히 한국 범죄사의 어두운 장으로 기억되고 있다.